<clears throat>
오늘 리클님이 곰돌이를 꼭 찾고 싶다고 하시니까 리클님 그거 혹시 훈장작 추적하는 거 켜놓으셨어요?
아.
그거 켜놓으셔야 될 거예요. 이게 수량 나오거든요.
계속 체크해야 돼서.
음. 총 40개인데 훈장 가면 뭐라고 써있어요? 추적이라고 써있나? 뭐라고 써있어요?
곰돌이 블루베리 수훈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거를 화면 추적 누르셔야 돼요.
네.
근처에 있나요?
어,
발견이 있어요, 발견.
발견에 있을걸요?
어디 있는지 몰라요. 다 먹어서.
나도 한번 봐야겠다.
<laughs>
어디 보자.
찾아달라 그러면 좀, 여기 있다! 여기 있네. 발견해. 바로 있네.
찾았어요.
예, 예. 그거 밑에 화면 추적 있죠?
발견에
네네.
예, 그거 해놓으세요. 여기 총 40개가 있거든요. 40마리를 찾아야 돼서. 하시죠.
출발.
여기 입구서부터.
A mortar team is on standby to soften up the perimeter so you can get through.
여기 안에 한 마리 있어요.
Be ready to move.
이쯤이었는데.
여기요, 여기, 여기. 예, 여기 있어요. 네, 오케이, 한 마리. 하고,
아, 남이 해준 것도 저도 카운트 돼요?
예, 다 돼요, 지금.
네네.
여기 있는 사람 다 되는데, 이제 먹은 사람이 많아서 안 먹은 사람들은 다 돼요.
You have to push through, Agent. This is our one shot of this place.
아, 잠깐, 이 뒤에도 하나 있는데?
아니, 여긴 없어. 이제 위에 올라가면 비행기 있어요.
아, 비행기 쪽에.
이제 애들 다 잡고. 아, 이게 뭐 또 빨라졌어. 어쩔 땐 빠르고 어쩔 땐 빠르고.
중첩 브로커 버그에서 오늘인가 내일 들어온다는 거죠?
뭐 언젠간 들어보겠죠, 뭐.
네. 조정 버그 없어져.
이렇게 빠른 이동하지 마시고 여기 하나 깨야 되거든요? 시간 가서 여기
I've never seen readings like this. Looks like it's coming from the terminal.
앞으로 진행하지 말아주세요.
화물 비행칸에 들어가면 한 마리 있어요.
Get in there and see if you can pinpoint the source.
거기 언제 깼어요? 금방 왔다 깨셨네. 그럼 두 개 맞아요? 아, 네.
네, 두 개입니다, 두 개.
네네.
네, 네. 그럼 들어가요.
고고.
저 안에 시작하기 전에 3개 깨세요. 자리 아시면.
그 다음에 기억이 안 나는데? 봐야겠다.
여기 이 안에 3개 있어요. 3마리. 다 깼네. 누가 깼죠? <laughs> 누가 깼?
두 개 깼습니다.
골조 깨졌고 그 여기 머리 위에 하나 깼고
두 개.
응. 거기, 예, 리클림.
도넛 가게 하나 있는데 도넛 가게 상자.
몇 개 됐어요, 리클림?
세 개 다 깨졌습니다, 지금.
5개. 오케이, 됐어요, 이제. 자, 너 탱커 하실 분?
총 5개 해야 돼요.
저요.
네, 하세요. 이제 각자 자리 원하시는 데 가세요.
저희 두 번씩 깨나요?
네.
네네.
네.
성할머는,
잠시만요.
네.
스택 좀 쌓고 있을게요.
네, 준비됐어요.
그러면 시작.
Seems to be some kind of high-tech defensive system. See if you can put it out of commission.
어디가 너? 보스 나와요. 아, 위에 걸어가는 거 봐.
어, 왜 내가 어글이 아니지?
몰라.
아, 리클림이 때리셨나 보다.
가슴팍 부셨나 보다. 뒤돌려주시면 돼요. 그거 따닥따닥 쏘시면 어그로 바뀌어요. 뺏겼어요, 어그로. 41번 갈게요, 41.
됐어요.
보스딜. 오케이.
이제 41번. 2번, 4번.
노트북 2, 3, 2번, 4번.
2번, 4번.
2번, 4번.
2, 4번 아니에요?
4번 눌렀습니다.
2, 4번, 2, 4번. 오케이. 보스 딜. 어머, 없어?
아이고.
내가 어디 죽었어?
보스데일 마지막.
나이스.
오케이.
Let's hope that system was just a prototype. Head to the hangar and see if you can dig up cargo manifests. We need to know what else Black Tusk has brought in.
그러게요. 이번 부모는 사람을 좀 좋아하네. 외로웠나 보다.
여기 캐리어에 하나 있는 거 푸시시고. 네. 리클 여기 들어가서 저거 내려주세요, 전기.
다른 분들은 저거 소리 좀 적어주세요. 네.
내려주세요. 곰님 좀 이따 눌러주세요. 네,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열쇠 드시고. 아, 열쇠 다 먹어야 되는구나. 오늘 초기화구나.
수요일이니까.
근데 드론이 있어요.
어? 뭐야, 왜 안 깨졌지? 두 번 땡겼는데.
진짜. 네, 8, 9, 그 안에 10,
Patch into that terminal, see what we can find.
11, 일단.
There's a lot of data to sift through here.
다음. 제가 곰님한테 내려가서 깰게요.
This is gonna take a few minutes.
저쪽 거 누가 깨주세요.
네.
The division are on site. Do not, repeat, do not let them touch that plane. Anything they want to protect is something we should be concerned about. Check out that plane.
아, 깨졌다.
이쪽 거 하나 깰게요. 그럼 13개.
네, 13개입니다.
총 네.
네, 오케이. 이제 시작. 저 여기 있을게요.
네. 꼬리입니다, 꼬리.
꼬리.
네.
하나, 둘, 셋.
어디에요?
몸통이요.
네.
몸통.
하나, 둘, 셋.
엥?
돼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실패. 바로 뒤.
넘어오시면 숨으세요. 보라, 연기라 길이 안 들어가요. 왜 디지가 자꾸 나만 봐요. 미안해, 디지. 아무도 안 드릴게.
아, 나한테 그래 왜?
이제 딜타임으로 바뀌어요. 주황색 가스. 안 돼! 곱네!
아이고, 죽었어요.
끝?
예, 됐어요.
Going off this data Isaac transmitted, Razorback must be the new mobile weapon system Black Tusk brought in.
아, 코스타 필요하신 분.
It's definitely some kind of vehicle, but there's no mention of its intended combat role. But we should blow it the fuck up regardless.
오케이, 14.
아, 이거 여기서 못 깨네.
Razorback might still be parked in the main offloading area.
여기, 숨어 있어서 안 보일걸요?
Head through baggage handling, then the mall.
예.
응. 근데 난 안 깨져, 얘가?
에?
됐다.
뭐야?
우와, 난 안 깨져, 왜?
<laughs> 어떻게 하신 거예요? <laughs>
신기하다. 곰돌이가 조그만 것도 아니고.
아니, 터지는 이펙트밖에 안 터는데? 왜 깨셨나? 왜 안 보이지?
이제 깨셨네요.
네.
Weasel isn't responding. Assume he's dead. Copy that. All elements be ready for contact.
이쪽에 두 개인가 있을 텐데.
여기 안에, 여기 마당에 3개 있어요. 지나가는 길에 3개 있고요. 양 사이드로 하나씩. 다음, 여기 바닥에 하나.
나나님 raid 자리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네, 네, 잠깐만요. 아!
아이고.
여기 잠깐 나가지 마세요. 나나님 초대드리게.
여기 마당 3개 다 깼나요?
네. 지금 총 23개죠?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어서오세요.
여기 열쇠 드시고. 잠깐만, 나나님 오셔야 되니까.
이거 비닐 커버 나가면은 바로 그거 아닌가?
예, 예,
엘리베이터, 아, 제가 엘리베이터 진입했어요. 그 바로 앞에 24번째 제가 깼어요.
여기 침대에 있는 거, 침대에 있는 거 누가 깨셨네?
네, 깼어요.
여기 인형에 있는 거 하나 깨고. 아, 나 이 곰돌이 진짜. 제가 깨졌어, 깨졌어, 깨졌어.
<laughs>
여기 세 마리.
엘리베이터는 제가 들어왔어요.
안 돼!
갑니다.
29마리 됐나요?
네.
네네.
네, 정확해요. 열쇠들 드세요.
Be ready for anything. Who knows what other nasty surprises these guys have in store.
여기 양옆에 아직 안 깨셨죠?
네, 아직 진입 안 했었어요.
아니, 아니, 여기. 30. 저기 보일래나? 됐다. 31.
나이스. 딱 맞습니다.
<laughs> 여기 세 마리 있거든요? 하고 할게요.
네.
네.
보이나?
그 몇 가지는 보이긴 하는데 몇 가지는 안 보이긴 했어요.
오.
됐어요? 32 됐어요?
깨지 말라고.
아, 진짜.
33개 됐습니다.
아, 여기, 그럼 34.
네, 34.
오케이. 여기 거 누가 깨셨구나. 됐어요. 이제 하면 돼요. 눌러주세요.
That sounds bad.
숨으세요.
어휴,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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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버디, 버디, 버디. 몰라, 아무나. 따.
<laughs>
나이스. 펑.
Good work. Now find Razorback and put it out of commission.
가다가 요 복도에 두 개, 저 밖에 두 개 이렇게 있어요. 여기 하단.
네.
와, 내 총은 아니야? 됐다.
<laughs>
내 총은 곰돌이를 못 깨, 왜?
어, 버그가 있네.
아, 진짜.
되게 싫어하네.
거기, 거기.
거부한다.
깼어요? 오케이.
네.
36개 됐습니다.
네. 또 이 밖에 나가면 일단 열쇠를 먹고. 열쇠들 드세요.
네.
요 안에 있어요, 그 다음. 어? 아, 나나님. 그 옷 색깔 변하던데.
오, 신상.
응, 까멜레. 개님 얘기 깼어요?
네.
그럼 38개.
네, 2개 남았습니다.
자, 드론킬러 하실 분.
도로롱 하겠습니다.
네네네. 다음. 내부 1번 니클님, 내부 2번 도로님, 내부 3번 곰님, 내부 4번 털등님.
네.
외부 1번 나나님, 외부 2번 제가 하고요. 외부 3번 블랙님, 외부 4번 개님. 내려가서 두 마리 깨고 시작, 아니, 얘네 하고 두 마리 깰게요.
네.
일단 하나 깨. 눈에 보여. 됐어.
아이고, 못 바꿔요.
Wreck that fucking thing, Agent.
이거 어떻게 깨요? 이 마지막 거. 난 이거 눈에 보이는데 조준하면 얘가 안 보여요. 여기서 깰 수 있나? 됐다!
나이스.
50개?
오.
오케이, 훈장 끝.
오케이. 으, 반동이 안 잡힌다.
<laughs>
나는 1번 저쪽이에요. 네. 자리 모르시는 분 없죠? 없어요. 시작.
네, 내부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진입.
이거 석궁으로 깨주시나요?
아, 저 석궁 없어서 처음에 깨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저희도 총으로 깨야 돼요.
깨면 되잖아. 딜이 좋아서 금방 깨져요.
<laughs>
수류탄 넣어주시고.
아, 포말이다. 어이, 뭐야. 리콜린드 포말이다.
<laughs> 뒤 열렸어요. 도망가세요.
떴다.
내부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진입. 석궁 다시 쏘겠습니다, 제가.
네.
아예 돼지 나들이. 아, 참 자리 잘 잡고 위에 있었는데.
<laughs>
Critical systems exposed.
도망가세요.
마셨다.
아이고, 렉 걸렸어.
일어나시고. <laughs> 그럼 내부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진입.
석궁 있나요?
네, 있습니다.
우리 쪽은 아예 없죠? 아예 없고.
<laughs>
도망가세요.
아이고, 아이고.
뒤로, 에이, 이쪽으로 오세요.
응? 어디?
아니, 아니요, 거기 계세요.
오, 됐다. 내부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진입.
저 석공이 다 떨어졌습니다.
네네. 어머.
뭐 미안해요. 이거 나 넣은 줄 알았네. 미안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머, 어머를 듣고.
손님 밖으로 나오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네네.
밖으로.
<laughs> 놀랬어. 어휴, 뭐야?
<laughs>
어휴, 제대로 맞아. 뭐야, 누구야?
잠시 저 석공 좀 챙기고.
돼지 나왔어요. 뒤에 3번.
네, 괜찮아요.
내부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1번도 되지.
되지.
하나, 둘, 셋, 진입.
너 댕댕이 여기 왜 나오니?
댕댕이도 산책을 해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그냥 너무 많이 하지 않아요?
<laughs> 그렇긴 하죠.
뭐야, 나 한 발 맞고 죽었는데?
아이고, 캔님.
뭐야? 개님 누웠어.
아이고. 아, 회복 없는데.
하이브가 저쪽에 있어야죠.
우와, 아.
도망가시고.
내부 들어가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진입.
1번 되지.
1번 돼지.
네.
뒷면은 아까 끝난 것 같았어요. 앞면 가시면 돼요, 앞면.
아이고.
깜짝!
Missile turrets activating. Incredible work.
수고하셨습니다.
Secured the airport and taken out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a bunch of Black Tusk's experimental weaponry.
수고하셨습니다.
We'll get a team to sweep the area and recover whatever they can. There's bound to be intel and equipment we can put to good use. System activated.
아이템 다 까시면은 얘기해 주세요.
네.
준비되시면 저한테 리더 주시면 돼요.
네. 참 아이템 이런 것 좀 주지.
오, 드디어 버그가 풀린 것 같습니다.
오.
오. 그 앞에 기도해야 되는 그거고요.
네, 상자가.
제발 열려라.
<laughs>